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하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음, 수요 예배와 주일 저녁 예배 시간에 부목사님들과 함께 열왕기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왕기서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죄악 가운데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미가서의 저자인 미가는 이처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그때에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그 전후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셨던 그 이스라엘은 솔로몬 시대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지게 되고 이들의 신앙은 하나님을 떠나 추락하게 됩니다. 형식적인 신앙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형식적인 신앙, 신앙생활 가운데 주변 국가들과 관계를 맺으며 그들이 섬기던 이방 신상과 우상들까지 자신의 기호에 맞는 대로 숭배하는 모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가운데 나타납니다. 이러한 죄악 가운데 빠진 신앙생활의 모습은 그저 몇몇 무리들에게서만 나타났던 것이 아니라 영적 그리고 종교적 타락의 모습은 지역과 계층 구분 없이 전역에 나타나, 나, 나타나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의 모습 가운데서도 이 타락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 제사장들의 모습 속에서도 또한 각처에서 살아간 이 선지자들의 모습 속에서도 자신들의 이익과 편리에 따라서 하나님께 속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속하여 세상의 기준에서 신앙생활을 가르치며 말씀을 선포하는 데에 앞장서는 모습들이 성경에 나타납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땅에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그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백성의 모습은 바라볼 수가 없고 죄악만이 가득한 모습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나타납니다. 어, 그러한 삶 가운데 사람들의 양심 또한 추락하게 되고 이러한 사회의 모습은 사회적으로 힘이 없고 또한 약한 자들에게는 더욱더 절망과 고통을 안겨다 줍니다. 어, 미가 선지자는 이러한 죄악이 가득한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이제는 죄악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참지 않으시고 심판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저 심판과 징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다시금 회복과 구원의 소망을 함께 선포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죄악 가운데 떨어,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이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키시며 구원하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죄악 가운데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며 다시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죄악이 가득했던 시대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마음으로 다시금 되돌이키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고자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오해하며 오해 속에서 잘못된 신앙생활의 모습을 하고 맙니다. 미가 선지자는 스스로 묻고 답하는 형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경배할까? 죄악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어, 이들은 이들의 삶 속에서 제사가 사라졌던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 오늘 본문 미가서 육 장 육 절에 쓰인 이 경배하다, 하나님을 경배할까, 이 쓰인 이 경배의 단어는 다른 본문에서 쓰인 경배의 단어와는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쓰인 단어에는 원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냐면 비굴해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경배함이 아닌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지고 형식적으로 드려진다라는 거예요. 형식적인 예배, 하나님께 벌을 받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 가운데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 경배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주일에 예배 드리지 않으면 왠지 주중에 나에게 큰 일이 닥칠 것만 같고, 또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에 예배에 빠지게 되면 왠지 시험에 떨어질 것 같고, 왠지 사업 중요한 거래가 있는데 예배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않으면 거래가 잘 성사되지 않을 것 같고, 이러한 마음 가운데 아, 이번 주는 예배를 꼭 드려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 어쩌면 이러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경배, 어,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관계가 아닌 하나님 앞에 두려움 가운데 그저 내게 불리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내게 초점을 맞춘 예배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이 경배의 모습이 마치 이러한 모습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어요. 나를 심판하시는, 나를 두렵게 하시는 하나님으로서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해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합니다. 형식에 빠져서 물질적 재물에만 치중하여 생각하게 되는 모습을 나타내게 돼요. 일 년 된 송아지, 천천의 숫양, 만만의 기름, 맏아들과 내 몸의 열매. 어찌 보자면 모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제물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것이 빠졌습니다. 바로 마음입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 되십니다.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 뭐가 부족해서 우리에게 구걸하듯이 제물을 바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제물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제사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 드리는 삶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어, 미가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이 이사야 선지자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무엇을 하나님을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고민하며 나아갔던 것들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지 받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시는 기뻐 받지 않으시는 예배이기에 그저 마당만 밟고 오는 꼴이 됩니다. 또한 칠 절에 보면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내 몸의 열매로 드릴까 하는 이러한 모습은 영적 무지와 또한 이방신을 섬기는 이들의 모습에서 시작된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갔던 이 가, 가나안 땅에는 몰렉신을 숭배하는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몰렉신을 숭배할 때에 나타났던 모습이 바로 자녀를, 아기를 몰렉신에게 바치며 뜨거운 불 가운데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러한 잘못을 금지시키셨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 라고 말씀하셨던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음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마음을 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여러분, 이 모습 또한 바알을 숭배하던 이들에게 나타났던 모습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니라. 여러분, 이 모습이 지금 어디서 나타납니까? 이방신을 섬기는 모습 가운데 나타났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고민 가운데 하나님 앞에 제사하며 예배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내 몸을 상하게 하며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지 않을까? 내가 내 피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까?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만들어낸 그저 형식에 지나지 않는 예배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또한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자신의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전쟁 가운데 내보냅니다. 그리고 죽음 가운데로 몰아냅니다.
감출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자신의 죄가 나단을 통하여서 드러나게 되고, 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음을 깨닫게 되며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그때 어, 지었던 시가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다윗은 죄악 가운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다윗은 깨닫고 있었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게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갖춘 왕이었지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건 일 년 된 송아지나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기름이 아닌 마음을 가지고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여러분, 그 회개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 마음을 원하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을 통해서 지금 미가 선지자는 형식에 빠져버린 예배에 물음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또한 형식적인 예배에 지나지 않는지, 하나님께 받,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바라는 마음 가운데 나왔지만 우리의 마음은 준비되어 있지 않은지 우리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물음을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이미 무엇이 좋은 것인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일 년 된 송아지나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기름이나 맏아들이나 내 몸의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행하며 살아간다. 다시 말해서 쉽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살아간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어쩌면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아니요, 경외하는 마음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닮은 성품으로서 살아가는 겁니다. 또한 여기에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정의를 행하며 라고 나와요. 정의를 그냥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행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인자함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말 성경, 성경 번역본에서는 이 인자를 긍휼이라는 단어로 기록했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 또한 긍휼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함에도 사랑에도 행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면 감출 수 없고 말투, 행동, 행함에서 그 사랑의 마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보여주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확증하셨습니다. 말뿐인 사랑이 아니라 행함이 받쳐진 사랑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우리 또한 하나님을 닮은 그 긍휼의 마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긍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미가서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마지막이 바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때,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에 가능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인정할 때 우리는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닌 삶 가운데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 가운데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삶을 마음으로 드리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긍휼을 행하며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며 겸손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야고보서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새벽 예배 또한 이곳에서 드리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가운데 예배자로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리셨습니다. 우리의 창조주 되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 앞에 무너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긍휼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시며 용서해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과 예배가 분리되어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지 않게 하시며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정의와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 가운데 온전한 마음을 드리게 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드리는 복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 가운데 그 마음을 기뻐 받아 주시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 이들의 삶 가운데 늘 동행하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의 자리와 고통의 자리, 아픔의 자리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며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드시며 함께 하시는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